한 여자가 집에 쳐들어오는데
어, 지은이 왔구나.
아주머니, 오랜만이에요. 집이 예전에 제가 민호 오빠랑 사귈 때랑 똑같네요.
어머, 오빠 전여친 아니야? 너 그때 우리 오빠 버리고 재벌한테 갔잖아. 근데 이제 그쪽에서 차였어?
민지도 있었네. 오빠 어디 있어? 나 급한 볼일 있어.
제가 불러올게요.
아들이 나오는데
민호 오빠, 내가 카톡 보내도 왜 무시해? 그래서 직접 찾아왔잖아. 요즘 완전 잘 나간다며?
지은 씨 맞죠? 신발 벗고 이걸로 갈아 신으세요.
오, 부드럽네.
마음에 들면 그냥 가져가세요.
가정부가 주인집 물건을 함부로 준다고?
가정부가 아니라 내 며느리야.
민호 오빠, 취향이 이렇게 떨어졌어? 저 꼴 좀 봐. 촌스럽고 가정부 같잖아. 부자 사장을 어떻게 꼬셨지?
올케가 어때서? 너보다 이뻐. 올케, 신경 쓰지 마.
사실 오늘 온 건 다른 뜻 없어. 오빠가 사업 파트너 찾는다길래 온 거야. 나 어때?
미안하지만 이미 파트너가 있어. 그냥 돌아가는 게 좋겠어.
내가 그때 떠나서 아직도 원망하는 거 알아. 그래서 아무 여자나 시골 여자랑 사는 거지? 사실 나도 엄청 후회했거든. 이번 기회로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야, 우리 오빠랑 일하려면 아무나 되는 줄 알아? 우리 올케가 보는데 뭐 하는 거야?
뭐라고?
돈 많은 재벌 따라가려고 우리 오빠 버린 주제에 지금 잘 되는 거 보고 다시 꼬시려고? 진짜 뻔뻔하네. 오빠랑 고생한 건 올케야. 올케 무시하고 네가 오빠 다시 뺏겠다고? 너 같은 년이랑 일하면 완전 망해.
민지야, 너희 둘 사이 안 좋잖아. 왜 착한 척이야?
너랑 무슨 상관이야? 올케는 우리 가족이야. 네가 건드릴 사람 아니야. 당장 꺼져. 나가라고.
아야, 뭐 하는 거야?
무례하게 찾아온 전여친을 단번에 내쫓은 시누이의 사이다 발언이 통쾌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